자, 오늘은 방문 이게 실수로 좀 잠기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사용을 해보니까. 근데 요거 요거는 사실 실수로 잠기진 않아요. 이게 요거는 이제 필요에 따라서 잠기겠죠. 보통 내가 잠그고 싶을 때만. 근데 요거 요게 방문을 열고 닫을 때 이게 그냥 이렇게 잠그면 눌려서 잠겨버리더라고요. 이렇게 이렇게 눌려서 잠겼는데 내가 안쪽에 있으면 그냥 열고 나가면 되는데, 이렇게 자, 잠기면서 밖으로 내가 나와버리면 이 상황에서 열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. 이게 키구멍도 없고 구멍이 없죠. 근데 여기서 간단하게 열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방법은 뭐냐? 이건 꼬지예요. 근데 이쑤시개도 가능하고, 그 다음에 요 구멍에 들어갈 수 있는 긴 막대면 다 가능합니다. 얇은 드라이버, 뭐 막대 사탕, 빨대, 이렇게 다 가능해요. 구멍이 잘 안 맞았는데, 네, 이렇게. 응? 예, 이렇게 열렸죠? 이게 연결돼 있어요, 서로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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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이 구멍에 맞는 긴 막대만 있으면 쉽게 열 수 있습니다.